안녕하세요. 오, 꽃미남들이시네요. 오. 네, 모여서 포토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먼저 봐주세요. 네, 손인사를 같이. 네, 가운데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 붙어주시고 웃어주시고요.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뒤쪽으로 모셔서 인터뷰 진행할게요. 엄청 핫하신 분들이죠. 네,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또 꽃미남으로 유명한 분이 또 계시기도 하고 엄청나게 떠오르고 있는 아스트로 분들이시잖아요. 오늘 무대를 위해서 또 드림 콘서트 꿈의 무대 아니겠습니까? 드림 콘서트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 그런 안무나 그런 특별한 포인트가 있다면 설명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어, 저희 삼 집 타이틀곡인 고백과 약간 이 집의 수록곡인 북극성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메들리 형식으로 해서 약간 준비를 많이 해봤습니다.
어... 헉! 메들리로. 오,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 사실 한 곡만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팬분들은.
그렇죠. 그렇죠.
근데 메들리로 하게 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어지는 그런 그곳에서 약간 댄스 브레이크도 있나요? 댄스 브레이크 없나요?
어, 댄스 브레이크보다는 약간 조금 포인트 되는 네, 북극성에
네. 어, 포인트 되는 한번 보여주세요. 강렬하게.
저희가 우주선을 이렇게 만드는 안무거든요.
네네네. 어, 뭐죠, 뭐죠? 어, 약간 연습이 덜 됐나? 예. 네네네. 어, 이거 뭐죠, 뭐죠? 팬들을 향한 하트, 하트인가요?
자, 오, 육, 칠, 팔.
같이 갈래?
<laughs> 와, 강렬합니다.
이거 이걸로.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강렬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무릎까지 꿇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아스트로 분들 너무너무 멋있고요. 네, 잘 봤습니다. 무대 준비하러 가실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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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